오늘 그리스도인의 바른 삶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 우리 상반절 말씀을 함께 고백할까요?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아멘. 여기 마지막 생활하라라는 이 단어를 문자 그대로 번역하면 시민답게 살아라, 시민으로 의무를 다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 먼저 이십칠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것은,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같이 서서 복음의 신앙을 위해 연합하고 하나 되고 협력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옳다고 믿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을 위해서 자신을 깨뜨려 다른 사람들과 연합하고 협력하는 것, 하나 되고 더불어 무엇인가를 함께 도모하는 것, 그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온통 경쟁하고 비교하고 싸우고 쪼개자는, 쪼개지는 이 세상 속에서 복음 때문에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정치적인 견해 때문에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저런 이해관계 때문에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좀 잘 통하고 말도 통하고 생각하는 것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서 함께 하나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말하는 하나됨은 그런 수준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다양한 사람들이 이 복음 때문에, 오직 예수 때문에 유기적으로 연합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유기적인 연합은 생명이 흘러가는 연합이라는 뜻입니다. 마치 우리의 몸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무엇 하나 따로 떼내어 생각할 수 없는, 전체가 묶여 있을 때에만 바른 모양을 갖게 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세상과 완전히 다른, 세상에서 찾아볼 수 없는 다양성이 그대로 살아있지만 동시에 연합되어 하나 된 공동체, 그것이 바로 교회라는 말이지요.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도대체 이 복음이 얼마나 위대한 것이기에 이 복음이 얼마나 대단한 것이기에 이방인과 유대인을, 그 원수되었던 사람들을 그들이 함께 복음을 듣고 온전히 하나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그리고 오늘 이 시대의 교회 속에 그렇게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습들이 회복되기를 소원합니다.